여보세요? 네, 나왔어요. 저 이번엔 일 등급이에요. 네. 이따 봬요.
숙제 다 했어?
네, 다 했어요.
아, 어머니는 안 계셔?
네, 모르겠어요.
아.
근데 쌤 오늘 너무 예뻐요.
응? 나? 왜?
<laughs> 입술색 바뀐 것 같은데?
어? 어떻게 알았어? 바꿨어. 이게 더 나아?
네, 훨씬 예뻐요, 진짜.
그래? <laughs> 보자, 여기는 이게... 응? 너 손 왜 그래? 다쳤어?
아니, 그냥 종이에 베었어요.
어, 이거 그래도 이렇게 두면 안 돼. 기다려봐. 좀 더 붙여줄게. 됐다. 응. 이번에 시험 잘 봤으니까 선생님이 밥 한번 사줄게.
정말요? 응. 언제요?
음, 이번 주 중에 한번 보자.
네, 좋아요.
안녕.
안녕히 가세요.
그래, 끊을게. 왜? 돈 없어. 이번 달까지만 해.
이거 여기 있는 물건 다 날짜 순서대로 채워 넣으시면 돼요.
이거 다요?
처음이에요? 원래 금요일엔 물건 들어오는 날이라서 좀 많아요.
안녕히 가세요.
오백 원이요.
저 백 원이 없어요.
백 원이 없어?
네.
근데 어떡하지? 이게 오백 원짜리인데. 저기, 이거 그냥 언니가 사줄게.
감사합니다.
그래, 다음에 또 와.
네. 빨리 와.
얘들아, 지각이다, 빨리 와.
선생님.
어, 수연아.
배고프지? 뭐 먹을래?
네. 근데 뭐 하시고 오셨어요?
아, 과제 때문에 학교 사람들 만나고 왔어.
그럼 이번에도 장학금 받으신 거예요?
<laughs> 받아야지. 뭐 먹을래? 먹고 싶은 거 있어?
전 다 괜찮아요. 선생님은요?
음, 가서 한번 볼까?
네.
너는 누구 좋아해?
나는 아이유 좋아해. 아이유.
아유.
남자 안 좋아하고.
왜?
그냥 뭐 남자 아이돌이 애교 부리고.
다음부터 학교 빠지고 오면 안 만나준다.
어차피 오늘 아파서 학교 안 갈라 했어요.
그래도 학교 빠지면 안 되지. 이제 집에 가야지.
지금 몇 시예요?
아홉 시야. 집에 가서 쉬고 내일 어차피 가야 하니까 내일 보자.
아니, 저 좀 더 있어도 되는데.
그래도 너무 늦으면 어머니 걱정하셔.
네.
여기까지 어떻게 왔어?
저 걸어왔어요.
집에서 여기까지?
네.
버스비 있어?
아니요.
어머니가 또 안 주셔?
그냥 제가 달라고 안 했어요.
이거 줄 테니까 집에 가서 잘 도착했다고 문자 줘.
감사합니다.
가야겠다. 갈게.
안녕히 가세요.
언니, 이거 먹어.
이거 나 주는 거야?
응.
고마워. 집에 안 가? 가야지.
성현 씨, 일할 때는 핸드폰 좀 무음으로 해놓지.
죄송합니다. 어, 수연아.
엄마한테 전화 왔어요?
어, 전화 받았어. 이번 주가 마지막이라고.
쌤, 근데 과외비 아빠가 보내주신대요.
아버님이?
네. 어, 근데 아빠가 돈 보내주는 거 엄마가 알면 또 화내서 비밀로 하기로 했거든요. 아빠가 이번 달 말까지 정말 보내주신다고 하셨어요. 저 계속 할 수 있어요.
음, 그래도 어머님하고 통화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.
엄마 알면 또 아빠랑 싸울 거예요. 쌤, 저희 아빠 미국에 계시잖아요. 돈 보내주신다고 저랑 약속했어요. 진짜로.
어, 어머님이 모르셔도 괜찮을지 모르겠다.
쌤, 근데 저희 과외 다른 데서 하면 안 돼요?
왜?
엄마가 더 아파져서 이제 집에서 쉴 거래요.
어, 그럼 우리 집으로 올래?
언니.
아는 애야?
아니요.
언니라는데 아는 애 아니야?
아니에요. 그냥 며칠 전부터 계속 와요.
보내. 사장님 싫어하셔.
네.
말 안 나오게 해서 보내.
가야지. 여기 언니 일하는 곳이야. 언니 여기서 일해야 돼.
음.
알았어. 미안해.
여기 육 번까지 풀고 있을래? 선생님 잠깐 전화할 때가 있어서. 네, 최대한 빨리 부탁드려요. 네. 다 풀었어? 보자.
누구예요?
아, 일하는데.
아, 그 학교 앞에 식당이요?
아니.
어디요?
카페. 수연아, 이거 틀렸다. 다시 풀어볼래?
왜요? 거기 무슨 일 있어요?
아니야. 여기 이거 고치자.
저 알려주시면 안 돼요?
별일 아니야. 월급날 밀려서 그래.
왜요? 사장님이 안 주시는 거예요?
아니야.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고쳐보자.
월급 못 받으면 어떻게 돼요?
글쎄, 이번 주까지 월세니까 좀 급하지. 이거 빨리 풀자.
월세 못 내면 이제 여기서 못 사는 거 아니에요?
선생님이 알아서 할게. 칠 번 풀어봐.
선생님!
수연아, 어쩐 일이야? 선생님 지금 과외하는 중이었는데.
선생님, 저 좀만 이따 가면 안 돼요?
다음부턴 연락하고 올 수 있어? 들어와. 여기 앉아있을래? 마실 거 줄까?
누구예요?
아, 다른 과외하는 친구인데 조금 이따가 갈 거야. 미안해.
네, 저 내일도 만나기로 해요.
진짜?
네.
어, 너무 좋겠다.
여기 와 들어가는 거 맞죠?
어, 맞아. 잘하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. 중간에 십 분 빈 거는 선생님이 나중에 같이 채워줄게.
네, 감사합니다.
호박죽 끓여놨는데 호박죽 먹고 갈래?
진짜요?
응. 너도 호박죽 먹고 갈래?
저 먼저 가볼게요. 저기요! 여기요! 아무도 없어요?
아이고, 씨. 영업 아홉 시부터요.
아니, 아니, 사장님, 사장님 어디 계세요? 사장님 어디 계세요?
내가 사장인데?
장성현 알죠? 여기서 일하는데?
우리 아르바이트생인데 왜요?
왜 월급 안 주세요?
너 누구니?
<laughs> 왜 월급 안 주시냐고요?
누구냐고.
왜 월급 안 주시냐고요?
학생 누군데 남의 가게 못...
아니, 저 동생인데요. 왜 월급을 안 주세요? 아니, 정해진 날짜가 있는데 안 주시면 안 되죠. 왜 월급을 안 주시냐고요?
너 여기 온 거 성현 씨가 모르지?
아니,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, 지금. 왜 월급을 안 주시냐고요? 아니, 월세 못 내서 방 빼면 아저씨가 책임질 거예요?
학생 나가. 나가, 신고하기 전에.
아니, 왜 월급을 안 주시냐고요?
안 나가?
왜 월급을 안 주시냐고요?
안 나가? 신고도 실수.
선생님. 선생님, 저 수연이에요.
선생님.
우와.
나 앞으로 여기서 일 안 하니까 오지 마.
왜?
나는 네 친구가 아니잖아.